안녕하세요, Midfielder입니다. 토트넘이 한국 시간 칠 일 밤 아홉 시 프리미어리그 웨스트브롬전에서 부상이었던 케인의 선발 복귀와 함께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삼 연패 뒤 귀중한 승점 삼 점을 얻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 경기 구십이 분 소화했고 리그 다섯 경기 만에 득점포를 가동하며 사 위로 밀려났었던 득점 순위를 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이번 승리로 리그 구 위에서 칠 위로 상승한 토트넘. 경기 주요 장면 때의 해외 반응은 어땠을까요? 가자 해리, 그가 돌아왔어. 해리가 돌아왔어. 호이비에르의 멋진 패스야. 이제 실점하지 말고 버스도 세우지 마. 세계 최고의 선수야. 우린 그 없이 아무것도 아니지. 케인은 부상에서 막 돌아와서 득점했어. 정말 멋져. 이제 두 번째 골 넣자. 삼십오 분 동안 수비하지 마. 케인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해. 손과 케인이 이 클럽을 먹여살리네. 우리는 위대함을 목격 중이야. 멋진 골이야. 압박감이 풀렸어. 계속 공격하자. 이런 축구가 더 낫지. 지난 경기처럼 돌아가면 안 돼. 루카스 훌륭했어. 한 골 넣고 수비 안 하네. 발전했어. 이제 무실점 가자. 손은 골이 정말 필요했어. 루카스는 그저 아름다웠고. 결국 손이 폼을 찾았어. Nice one 소니. 폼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지. 우리가 돌아왔어. 승점 삼 점 그리고 무실점. 훨씬 낫다. 라멜라가 훌륭했어. 그리고 케인이 돌아온 게 컸네. 우리 이런 멋진 플레이를 할 수 있단 걸 알고 있었지. 매 경기 이렇게 플레이하자. 리그 최악의 수비팀을 상대로가 아니라 다이어가 없을 때 무실점을 유지하는 건 우연이 아니야. 좋은 승리야. 하지만 리그 밑에서 두 번째 팀을 상대로 한 거지. 다시 상위권으로 올라가려면 빅클럽들을 상대로 승리를 해야 돼. 반응은 여기까지입니다. 토트넘의 다음 경기는 한국 시간 십일 일 새벽 다섯 시 십오 분 에프에이컵 십육 강 에버튼 원정입니다. 현재 이 부 리그 최하위 팀들을 누르고 올라온 양팀. 이천십팔 년부터의 리그 맞대결에선 이 승 이 무 일 패로 토트넘이 앞서고 있지만 이번 시즌 첫 경기에서 에버튼의 일 대 영 패배를 당했었죠. 웨스트브롬전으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한 토트넘이 에버튼을 잡고 에프에이컵 팔 강에 진출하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Hi guys, here's Sonny. It's a really early afternoon, but this was a very important three points. Yeah, we had a couple of bad results, but uh, we bounced back to winning ways because of you guys, and uh, the lads completely deserve the three points. And um, see you on the Wednesday. Come on, you Spurs.